You say you want it, so come and get it the hard way. Could be platonic, you gotta know how to move me. It's not ironic, you're taking over my body. Show me you can do it, make me skip a heartbeat. Say you got it nice, let me see that thing. If you play it right, show you what I gon' bring. If you spend the night, better make a girl sing.
아침마다 이거 먹자.
왜 같이 먹어? 먹고 싶은 것만 먹으면 안 돼?
뭘?
견과류 먹고 싶은 것만 먹으면 안 돼?
아니, 골고루 먹어야지.
왜?
왜 너만 먹고 싶은 거 먹어? 너 이것만 먹고 싶지? 난 이렇게 두 개만 먹고 싶어.
아니, 나는 피스타치오랑 아몬드 먹고 싶어. 깐 피스타치오, salted cashew nut. 저희가 먹고 한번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그치?
어떻게 된 거야?
왜? 책방이 줄었어?
아니에요. 내 생일로 선빵 때린 거야?
너가 그때 입었잖아.
너 언제 봐? 모기니까 모기로 선물을 주는 거야. 모기 모기 모기야 모기야. 근데 약간 율동을 좀 섞으면 더 귀여워하겠지? 모기야 차 모기야 차. 약간 이런 거는 어른들이랑 놀 때. 자, 따라해봐. 저는 지금 이케아에 갑자기 왔고요. 그 이유는 제가 팔로우하고 있는 네덜란드에 있는 구스타프손이라는 작가가 있거든요. 오브제 같은 거, 오브제랑 컵 이런 거 이제 만드는. 그 사람이 이번에 이케아랑 협업을 해가지고 제품을 냈더라고요. 그래서 그 중에 갖고 싶은 제품이 있어서 그거를 사려고 왔는데 일단은 재고가 있다고는 했는데 있을지 없을지는 모르겠고, 저희는 이걸 보러 왔습니다. 이케아에.
그래서 이렇게 카테고리가 많지는 않은데 딱 이렇게 왔어요. 그래서 저는 이 제품을 몰았어요. 이 제품.
근데 저거 등도 예쁜 것 같아.
그러네.
응. 저 심플해서 놓기 예쁠 것 같아.
그래서 이렇게 했고, 아예 한국까지 왔었더라고요. 이케아 그 광동점에 와서 한국에서 판매하고 간 것 같은데, 그래도 다행히 재고가 있어서 가져가 갑니다. 땡겨봐. 엄청 편하지? 진짜 편해. 그리고 이뻐, 의자가. 가격도 괜찮.
근데 얘가 안
그게 나쁘지 않은데? 약간 이 오트밀색 이어야지. 그래서 약간 레드가 좀 이뻐 보이는 것 같기도 한데. 뭐야?
이거 야채랑 다 만든
저거 그릇은 밑에 내려가서 사야 되겠다.
사자. 아, 이렇게.
너 근데 다리 많이 달린 거 별로 안 좋아하잖아.
우리 이 사이즈는 필요해. 두 개?
맞아. 응. 야, 내가 귀칼에서 제일 좋아하는 게 제니츠거든? 이게 지금 제니츠 옷이고, 나는 번개의 호흡을 해. 번개의 호흡. 제니츠는 번개 호흡이 5형이 있는데 1형밖에 못해. 아, 6형이구나. 근데 7형까지 이번에 쓰거든? 번개의 호흡 제1형. 아, 바뀌고 있어! 그러면 딱, 그리고 나중에 이제 근육맨이 딱 나타나. 그 다음에 아카잔! 아카잔! 뭔지 알아? 아, 내일 보러 가면 안 돼? 한 번 더.
아, 너무. <laughs> 아니, 왜 저래?
얘 너.
아, 그러면은 여기다 넣어.
왜?
여기다가 이걸 넣어.
오.
아, 미쳤나 봐. 근데 왜 이렇게 잘 나왔냐? 아, 이거를 왜 이렇게 하는 거야?
다시 도전하러 왔구만.
핑크는 괜찮아. 이게 세 개가 예쁜 것 같아.
아니, 이왕 뽑으려면 얘 뽑아야 돼.
아, 얘가 진짜 귀여워.
근데 그게 인형이 커서 좋다.
어. 스타트 누르고?
어, 얘 마지막에 너무 귀엽네.
그니까. 저 곱슬이가 귀여워. 난 안 볼란다. 왜? 한 개 줘.
아니, 뭘 줘, 이거.
안 파.
그리고 한 번 더 뽑아.
이거 뭘 팔아.
뭘 팔아. 아, 진짜 짜증나.
이건 한 번 더 해야 돼. 이거 한 번 더 해야 돼.
미친놈이야.
가챠가 쉬운 줄 알아?
아니, 이렇게 많은 것 중에 이게 또 나오는 거야.
왜?
딴 거다. 딴 거야.
딴 거야? 나 어쩌겠어.
이거네. 얘.
어, 다행이다.
다행이다.
귀여워. 또 하는 거야?
왜?
나가자, 빨리. 커플로 하자.
빨리 내. 아, 쉬는 날이라
어? 해 뜬다.
호암미술관을 가고 있어요. 어제까지 비가 엄청 많이 왔는데 그래도 오늘부터는 날씨가 개어서.
근데 거기는 뭐 비 와도 좋고 비가 안 와도 좋고.
근데 비가 많이 와야 될 것 같아요.
응.
이쁘려면.
그래서 가고 싶었는데 오늘 시간이 나서 갑니다.
마침.
그래서 저희는 연희김밥에서 김밥 한 줄과 비전 스트롤에서 아이스 아메리카노 한 잔을 테이크아웃해서 먹으면서 여행을 시작할 거예요.
쟤 너무 귀엽지?
응.
연유김밥까지 모두 잘 샀다. 커피도 샀다.
약간 차에서 김밥 먹으면서 가니까 여행 가는 느낌 나네. 한 2박 3일 여행 가는 느낌이야. 지금 당일치기인데 강원도로 약간 2박 3일 여행 가는 느낌.
또.
근데 진짜 오랜만에 오긴 했다.
그치? 이런 데 오랜만에 오지.
우리 호암도 엄청 오랜만에. 작년 초에 왔나?
아니야, 재작년일걸?
재작년.
응. 은정이랑 같이 왔을 때 말하는 거지.
진짜 진짜 오랜만에.
은정이랑 형부랑.
그때는 되게 날씨 좋을 때였어. 올해는 약간 흐리지만 그래도 이런 데는 날씨가 좋고 안 좋고를 떠나서 그냥 무조건 좋아, 그치?
날씨 좋을 줄 알았는데 여기는 좀 안 좋아. 그래, 요즘에. 아, 근데 뭔가 벌써 가을 되니까 좀 아쉽다. 우리 바다도 한 번도 못 갔네.
우리가 가을이 오길 기다렸잖아.
응. 아, 너무 예쁘다.
너무 이쁘다.
아니, 벌써 단풍이 졌어?
질라고 해.
어. 너무 하루아침에 가을이야.
진짜 너무 이쁘다.
예약은 하는 건지 몰랐는데 예약을 물어보시더라고요. 저희는 그냥 왔지만.
근데 이거 예약 안 해도 평일에 오면은 괜찮을 것 같아.
응, 괜찮을 것 같아. 진짜 와보고 싶었는데.
어, 딱 오늘 날씨 좋다.
응.
덥지도 춥지도.
이지나 말고 거기. 핀율.
맞아.
그치? 그 바닥 이랬잖아.
응. 설명 써있다. 작품이네.
이탈리아 작가.
이탈리아 작가.
난 오랜만에 이 길을 밟으니까 너무 좋은 것 같아. 너무 잘 온 것 같아. 아, 질척거려.
와, 완전 힐링하다 갈 수 있을 것 같아.
어땠어?
응?
어땠어?
우울해.
우울해?
응. 근데 중간중간 우울하고 무섭다가 그
그래도 긍정적이야.
패브릭들이 이뻐가지고 대충 노래 들리지?
응. 그래도 잘, 우울해. 이거 그만 듣고 싶어.
어. 저 대충 내용이
<laughs>
엄마가 나를 버렸네. 하지만 그래도 엄마였네. 그런 내용이거든?
우울해.
아, 뭔가 책임감 느낌?
맞아. 긍정적으로 살기 위해서 엄청.
응.
저희는 전시를 지금 너무 잘 봤고 아주 목소리가 다운되는 이유가 굉장히 우울하고 그 와중에 되게 살아가려는 그 처절함이 너무 보여서 살짝 기분이 우울해졌어요.
나오니까 다시 좋아졌어.
좋아졌어?
응.
됐어. 아, 감.
근데 어떻게 돌을 이렇게 깎았을까?
디테일이 너무 예뻐.
그러니까.
리본도 있어.
왜 절로 못 가? 저 안에가 좋은데?
갈 수 있어. 저길로 원래 못 가지 않았어?
원래 갔잖아. 저 문 사이로 해서. 막아놨나 봐.
너무. 우리보다 나이가 많을 수도 있어. 아, 무조건 많겠구나. 잠깐만. 나 우편함 좀 확인할게.
뱀 나온다, 너.
뭐 올 게 있는데 안 오네. DHL에서 뭐 올 거 있는데.
내 거?
어. 아, 왜 안 오지? 야, 저거 보니까 연잎 핫도그 생각나네.
<laughs> 진짜.
저 연잎 아니야?
맞아. 거기 바닥 조심.
어.
왜?
다람쥐.
우와, 우와. 어디 갔어?
그러니까.
양! 아! 미안해. 미안해.
주문서가 이렇게 간편해졌다니.
그러니까. 스프도 있다. 아, 밥 메뉴가 있어. 식사 메뉴가.
아, 그래?
어. 음.
코코넛 모나카.
아, 구움 과자처럼 안에를 한 거구나.
어.
커피 맛이 어때?
나쁘지 않아.
뭐 보이는 거 진짜 맛있다.
응.
그림 같아.
우리 이빨에 좀 잘못이 있었나?
진짜 그렇게 안 돼.
응?
조금만 덜 달았으면 진짜 맛있었을 것 같아.
달아야 돼. 디저트는 달아야 되는 거 아니야?
너무 달아. 아, 근데 너무 예쁘다, 여기가. 음, 너무 좋다. 맛이 어땠어?
응?
맛이 어땠어?
응.
<laughs> 아니, 근데 난 엄청 기대 안 했더니 커피가 나쁘진 않았어.
난 오히려 모나카가 괜찮았어.
괜찮았어? 응.
근데 약간 이게 카페면은 카페고
아, 그러니까.
밥집이면 밥집이어야 되는데 옆에서는
그 음식이랑 커피를 같이 팔아가지고
밥 먹고 누구는 차 마시고 하니까 약간 냄새가
밥 냄새가 좀 별로였어. 그래서.
약간
아, 근데 너무 예뻐.
좋은 휴식이었다.
너무 좋았어. 여기 자주 오자.
어. 자주?
어.
자주는 못 올 것 같아.
<laughs>
입장권이 16,000원이잖아.
아, 자주 오자.
입장권 16,000원에 지금 주차비에다가 저기서 커피 한 잔만 마셔도 지금 와갖고서는 지금 6, 7만 원을 쓰고 가니까 자주 오지는 못하지만 가끔 가끔 오면 너무 좋겠다.
너 로또 안 하면 되겠네. 자주 오자.
자주는 못 온다.
자주 왜 못 와.
자주 못 와.
<laughs> 진짜.
내가 이렇게 좋아하는데
그러니까 가끔 와야 좋은 거야. 이거 와갖고서 자주 매번 와갖고 6, 7만 원 쓴다고 생각하면
자주 와도 좋아, 저기. 그것도 못 써?
다른 데 쓰자.
아씨.
어?
아, 저런 데를 못 가보네, 우리. 저희는 친구들 만나서 저녁은 피자 슬라이스 먹습니다. 이건 처음 먹어보는데?
이거 먹어봐.